Hi, I'm Dr. Taurean Easterling, Chief Equity Officer and First Deputy Commissioner for the New York City Health Department. Fall is here, and so is flu season. To protect against the flu, everyone 6 months and older should get a flu shot. It is particularly important for people who are at higher risk of serious complications from the flu, including adults 65 and older, pregnant people, and people with other medical conditions like asthma, diabetes, or heart disease. The flu shot does not protect you against COVID-19, and the COVID-19 vaccine doesn't protect you against the flu. So, if you haven't had your COVID-19 vaccine, you can get it at the same time as your flu shot. COVID-19 has taught us anything, is that we all need to be protected. For more information or to find a flu shot location, visit nyc.gov/flu or call 311.
오늘 오후 지난 3분기 실적을 발표한 한미은행. 사상 최대 분기 수익인 2,660만 달러, 주당 86센트의 실적을 보고했습니다. 지난 2분기에 이어 두 분기 연속 최대 분기 순익을 경신하는 기록도 세웠습니다. 어제 증시 마감 후 실적을 발표한 뱅크 오브 호프 역시 역대 최대 분기 순익을 냈습니다. 지난 3분기 순익이 무려 5,550만 달러, 주당 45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월가 전망치였던 주당 42센트를 3센트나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올렸습니다. 한인은행들의 실적 고공행진은 이미 예견됐지만 전문가들이 예상 수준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각 은행마다 예금이 꾸준히 성장하고 백신 접종 이후 살아나는 경기로 대출이 늘어나면서 실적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지난 3분기에 부실 대출을 대비해 적립하는 대손 충당금 비용을 줄인 것도 순익 개선에 기여했다는 분석입니다. 오는 목요일에는 퍼시픽 시티뱅크 PCB와 오픈뱅크가 증시 마감 후 각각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소비 지출은 미 전체 경제활동의 약 70%를 차지, 경제학자들은 국가 경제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를 예측하기 위해 소비자 신뢰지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 외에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소비자들의 우려도 소비자 신뢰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이달 초 노동부는 9월 소비자 물가가 1년 전보다 5.4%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2008년 이후 가장 큰 증가폭으로 글로벌 공급망들이 계속 혼란에 빠진 데 따른 것입니다.
지난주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은 여름 이후 미국 경제를 짓눌렀던 공급망과 공급 부족이 더 악화됐으며 2022년까지 인플레이션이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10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113.8을 기록한 데 대해 분석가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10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4개월 연속 하락할 것으로 예상했었습니다. 상원에서 부유세 도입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는 상태에서 실제로 실행이 될 경우 억만장자 상위 10명의 전체 세수의 절반을 넘는 2,760억 달러의 세금을 물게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의 론 와이든 상원의원이 조만간 발의할 법안은 주식, 채권과 같은 자산의 미실현 이익에도 최소 20%의 세율을 적용, 임금을 받지 않아 세금을 피해간다는 비판을 받아온 억만장자에게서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와이든 의원은 간호사와 소방관들이 매번 임금을 받을 때마다 세금을 내는 것처럼 임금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세금을 내지 않는 억만장자들도 그들의 몫에 대해 세금을 내야 할 것이라며 조세 정의를 강조했습니다. 스페인 출신의 세계적 화가 피카소의 작품 11점이 무더기로 경매에 모두 팔렸습니다. CNN은 미국 라스베이거스의 벨라지오 호텔 레스토랑을 장식했던 이들 작품들이 피카소 기념 140주년에 맞춰 열린 소더비 경매에서 모두 1억 1천만 달러에 낙찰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끈 작품은 피카소와 연인 관계였던 마리테레즈 월터를 그린 붉은 오렌지 모자를 쓴 여인으로 생생한 색조와 친밀감이 특징인 이 작품의 예상 낙찰가는 2천만 달러에서 3천만 달러로 예상했으나 실제로 낙찰가는 4천만 달러였습니다. 또한 피카소 말년의 작품인 남자와 아이는 2,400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최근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게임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게임에 주목하는 이유는 플랫폼 내 체류 시간입니다. 이미 넷플릭스는 폴란드를 시작으로 모바일 게임 서비스를 시작했으며 지난달에 스페인, 이탈리아로 지역을 확대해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기묘한 이야기 3, 기묘한 이야기 1984 등 총 5종의 넷플릭스 지식재산권을 활용한 모바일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마존은 지난 2012년부터 게임 산업에 진출했으나 성과는 지지부진하다가 뉴월드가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 뉴월드는 게임 유통 플랫폼 스팀에서 판매 1위를 차지했고 동시 접속자가 100만 명에 이를 정도로 흥행했습니다.
세계적 명성의 시카고 미술관이 60여 년간 운영해온 전시해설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전격 폐지하고 대부분이 부유층 백인 여성인 자원봉사자들을 전원 해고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시카고 미술관이 최소 10년 이상 무급 자원봉사를 해온 전시해설사 150여 명을 무더기 해고한 후 백인 역차별이 아니냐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미술관 측은 프로그램을 유료 직책으로 전환하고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커뮤니티 구성원 누구나 전시 해설사가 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며 인종적, 경제적 다양성 및 형평성 확립 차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미술관의 공공참여 관리 총책인 흑인 여성 베로니카 스타인은 유색인종 고용 및 재정적 장벽 제거에 초점을 맞추겠다며 새 프로그램이 자리 잡는 2023년쯤 새로운 절차를 갖춘 무료 자원봉사 제도를 재도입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